취재진이 KTX 울산역에서 차로 5분 걸리는 김 후보 토지에 가봤습니다. 입구부터 포장된 길이 따로 없고 폭이 좁아 일반 승용차론 접근이 어렵습니다. 주민들은 해당 지역이 개발을 할 수 없는 상수원 보호구역이어서 3.3제곱미터에 5에서 10만 원을 적정가로 받습니다. 25년 전 이 일대 땅을 2억 원 정도에 샀단 게 김 후보 측 주장. 토지 면적을 감안하면 3.3제곱미터에 평균 5,700원 정도로 계산됩니다.
지금 10만 원 주고도 살 사람 없다니까요. 우리가 이 10만 원 주고 뭐 하겠어요. 그래.
지하터널이 관통할 걸로 보이는 부분에도 가봤습니다. 울산시 계획안을 봤을 때 터널 시작점에서 직선거리로 약 1km 떨어져 터널 입구와 직결되진 않습니다.
KTX 여기서 오면 아마 여기 지상으로 통과되는 부분은 얼마 안 될 거예요. 전부 다 지하로 다 넘어가게 돼요.
제 지금 39인데 그 나이 때 왜 필요했는가를 설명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더 와보니까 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
김 후보가 추가 의혹 제기에 대해 법적 조치까지 예고한 가운데 경쟁 후보들과 민주당은 부지 매입 과정 등을 추적 중이어서 진실 공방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.
준석 리 85인데요. 아마 이준석 전 대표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울산가서 땅 보고 오는 이준석입니다. 택시에서 이언주 의원님 말씀드리니 너무 합리적이십니다라는 <laughs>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.